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꾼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2장 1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따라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많은 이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인지 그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던 거지요. 그러나 바울이요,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바울과 그의 일행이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많은 고난과 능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힘입어 그들은 옥에서 나오게 되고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삶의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은 그러한 능욕과 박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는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어려움은 하나님의 일을 멈추라는 사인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그러한 순간이 되어짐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멈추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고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해야 하죠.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일을 맡기십니까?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일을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신뢰하셨던 겁니다. 바울을 믿을 만한 자로 여기셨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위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탁받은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어떤 간사함이나 부정이나 속임수를 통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거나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복음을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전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고난 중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5절부터 8절까지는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직분을 감당할 때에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무엇일까 라는 동기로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아첨하는 말을 하고요. 또한 그 마음 안에는 탐심과 자기 유익을 구하는 이기심으로 가득하지만 유순한 모습으로 섬기는 모습에 탈을 쓰고 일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지요. 바울의 마음과 그의 동기를 아신 하나님이 증언하실 정도로 그는 자신에 대해서 떳떳했던 거예요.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냐면 그가 분명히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그런 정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맡아서 키우는 유모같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나님의 성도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어떤 사랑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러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것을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을 사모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이러한 모습, 이러한 태도로 감당하기 원합니다. 사랑으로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을 맡은 자들로서 유모와 같은 유순함으로 하기 원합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러한 동기로 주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자, 그럼 바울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갔을까요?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많은 수고, 많은 애를 쓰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밤낮 일하면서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열심으로 충성으로 주님께서 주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오히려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을 섬겼습니다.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습니다. 아버지가 자기 자녀를 권면하는 것처럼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자들로 그들을 세워갔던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서 바울 본인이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던 거죠. 여러분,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기 원하십니까? 믿음의 자녀를 세우기 원하십니까? 바울처럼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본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13절부터 보면은요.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13절 말씀 참으로 중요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잖아요. 전한 자의 태도에 대해서 지금까지 살펴보았지요. 그러면 복음의 말씀을 받는 자들은 어떠해야 할까요? 바울이 전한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그 말씀을 순전함으로 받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그 말씀의 능력으로 또한 믿음을 세워갈 수 있었던 거예요. 말씀이 그들 가운데 역사했던 겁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고 역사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다른 이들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을 기뻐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믿음의 본으로 나타나지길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의 모습을 보고 그러한 삶을 살아간 것처럼 어떤 누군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믿음을 세워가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어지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위탁하신 일들을 충성되고 신실하게 감당하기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그 말씀이 역사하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